집에 도착했으면 됐어. 집에 도착하면 전시회를 본 소감을 얘기하겠다고 했잖아. 얘기해봐. 음, 좋네. 그런데 테이블에 있는 소독약이랑 반창고는 뭐야? 발 다쳤어? 이렇게 아픈데 왜 진작 말 안 했어? 언제까지 숨기려고 했어? 내가 안 물어봤으면 말 안 할 생각이었지. 그건 오해야. 전시회에서 일찍 나간 건 일이 있어서 그런 거지. 너 때문이 아니야. 알았어. 일단 약부터 바르자. 다 바른 거야? 이렇게 빨리 바른다고? 내가 그렇게 참을성이 없었나? 잘 발라. 대충 바르지 말고. 모네 전시회를 봐야 하니까 우아하게 입고 싶었다고? 넌 그냥 너답게 입으면 돼. 편안한 게 가장 중요한 거지. 그때 바로 묻지 않은 이유는 네 개인적인 선택이었기 때문이야. 다음에 집을 나설 땐 네 자신을 먼저 생각해. 멀쩡한 사람을 데려가서 환자로 만들고 싶진 않으니까. 하, 됐다. 내가 지금 바빠서 전시회 얘기는 다음에 다시 하자. 편히 쉬어. 끊을게.